내가 막 그 사람들한테 제가 엊그제 4.8 찍었습니다. 4.8.
풀중량, 풀중량.
예? 예, 4.8 찍었어요. 우리 이제 8기통해갖고 공회전으로 차 세워놓고 공회전만 해도 기름 막 달아진 게 보여요.
예. 그렇죠. 기름 들어가는 게 게이지가 내려가는 게 보이지.
예, 6개가 움직인 거하고 8개가 움직인 거하고 2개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그 2개가 차이가 크더라고요, 그게.
커요. 그 공회전은 사장님 4.8km 찍었으면 엄청 찍은 거다.
예. 나 엄청 찍은 거다니까요, 사장님.
예.
나 지금 자랑하려고 지금 사장님한테 말한 건데, 지금.
아, 지금 보니까 4.8이면 이제 그 차가 안에 때가 꼈던 게 좀 빠져나갔는가 봐.
예. 아, 그건 진작 나간 것 같아요. 그래서, 그건 진짜 때는 진작 나간 것 같고,
예? 예.
아무튼 내가 요 근래 한, 지금 동절기 기름이하고 연비가 그 정도는 안 나와요. 실상 안 나와야 되는 게 맞아요.
그렇죠. 안 나와야 되는데 압축비가 좋으니까 잘 나오는 거지.
예. 그래갖고 그제, 이틀 전에 최고 찍어봤습니다.
예. 예.
4.5, 4.6은 이제 그냥 쉽게 찍은데, 4.8은, 아, 또 여기 4.5 이상은 도저히 안 된갑다.
<laughs>
더 이상 이게, 최고치 맥심인갑다.
예.
자, 그러고 그냥 말았는데, 아, 진짜 좀 욕심난 게 좀 더 한번 빼볼까, 빼볼까. 그래서 뭐 서서히 간다는 게 아니고요.
그렇죠. 도로 타는 거지.
기존대로 20, 78km 가고 이제 했는데, 4.8 다 찍었어요.
예.
태행이는 알아요. 내 말을 이해를 해.
예.
짜는, 어제 고쳐준 동생 있잖아요.
예. 예.
7117 660.
예.
걔는 내가 말하면 내 말을 이해를 해. 다른 사람도 이해를 못 해요.
그렇죠. 아예 못하지.
예.
달아봤으니까.
장난하냐? 빈차로? 그냥, 빈차 말고 풀로. 그냥, 야, 장난하냐?
예.
야, 씨, 빈차로 가서 4.8 안 나온다. 나온다고. 왜 사람 말 그렇게 안 믿냐고.
예.
아, 동영상 보여줄까? 그러면, 아저씨, 그냥 거짓말 하지 마. 안 믿어요. 나도 말 안 해버려, 이제 더 이상. 말해봐, 의미 없으니까.
그러면 사장님 이제 차가 좋아졌으니까, 거기에다가 이제 뭐 또 실험한다고 해가지고 더 5km는 보겠네, 잘하면.
예. 그렇죠. 5km는 넘는다고 봐야죠, 이제.
네, 5km 딱 만들면 뭐 딱 되지.
예, 그러면 대박이죠, 진짜 대박.
풀중량 하면 몇 톤 실어요? 내피.
우리는 딱 그 컨테이너는 정해져 있어갖고, 26톤, 컨테이너까지 한 26, 7톤?
예. 아, 컨테이너까지 26, 7톤. 그러면 딱 40톤이네.
예, 40톤, 41톤.
예, 예.
총중량.
아, 4.8이면 성공했다. 사장님한테 내가 정성 들이는 보람이 있네.
아, 이게 내가, 저런 게 내가 문제가 있으면 사장님한테 구장창 전해갖고 사장님 귀찮게 했을 것인데,
지금 사장님 4.8이면 5km 통과하겠다.
5km, 5.5km 그냥 넘어가 버리죠.
예,
이걸 하기 전에 저 광양 IC 나와갖고 그 제뺑이 하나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수주 안정환 탈 때 이거 DC백 이거 달기 전에는 만만 마력수가 좋아도 단수가 한 10단까지는 떨어져요.
예,
10단.
예,
10단까지 떨어지는데 뭐 다른 차들 뭐 540 이런 차들은 뭐 8단, 7단까지, 6단까지도 떨어진다 하더만.
예,
근데 그 정도까지는 안 떨어지고 한 10단까지는 떨어져요.
예.
10단까지는. DC백 이거 달고 난 뒤는 한 단 떨어져요. 한 단. 11단.
11단,
예, 한 단 떨어지는데 이제 마력수가 좋으니까 한 단 떨어지는데 좀 모자란 그런 거 있잖아요.
예, 예, 예. 아, 그러니까,
좀 모자라 갖고 11단에서 10단으로 떨어질 때도 있고 톤수가 좀 더 나가면은 10단으로 떨어져 버리고 이게 좀,
그러면, 그런 제빼기 같은 경우는 12단으로 갈 수 있을 거예요.
예, 예. 그러니까 이게 좀 모자라다는 이걸 좀 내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까 오전에 아까 지금 태ଙ୍ଗ이 전화 왔길래 탱이한테 내가 그 이야기 해줬어요.
예, 예,
내가 4.8을 엊그제 뗐을 때 4.8 딱 광양 톨게이트까지 들어와갖고 4.8을 딱 뺐어요.
예,
터미널 이제 컨테이너 이제 내리려고 터미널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살살살살 다니잖아요.
예,
고RPM으로 가면은 그 연료 소모량이 8, 9 이렇게 나와요.
예.
근데 저RPM으로 가면은 3, 3, 2, 4, 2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, 예.
그렇죠.
근데 고알 한 단을 더 올려, 한 단을 단수로 올려갖고 가도 무난은 하거든요. 막 엔진이 뭐 떨고 막 힘들거나 막 그런 건 없어요.
없어요. 예, 예.
없는데 한 단만 더 올려갖고 기아를 한 단만 더 올려갖고 가면 참 좋은데 거기서 내가 그 2%, 그 2%란 말이 거기서 내가 많이 느껴요.
아, 그거는 내가 처음에, 그런 거는 무조건 다 돼.
예. 예, 그래갖고 거기서 4.8 해놓고 거기서 4.6으로 떨어져 버려.
아,
기본 4km는 나오고요.
기본은 4km는 그냥 타야지.
예, 기본 4km는 나와요. 이게 뭐, 누가 자랑해봐야 내 말 들어주, 4km 나온다 해도 믿도 안 해요.
예. 그렇죠. 뭐 4.5 넘어간다 하면 다 자빠져지 부르는데.
예, 거짓말 치지 말라고 해불고.
예,
막, 아니, 이게 내가 더 이상 말해봐야 내 입만 아프니까, 아, 그냥 알았다고 그냥 냅둬버려, 그냥.
예,
내 말 믿어주고 알아준 사람들은 몇 명 있어요. 우리 사무실에.
예, 예,
그 사람들은 직접 봤거든. 내 계기판을.
예, 예,
직접 봐놔서 우리 사무실에 일하는 사람들은 내 말을 믿어요. 근데 다른 사무실에 있는 사람들은 내 걸 안 봐본 사람들은 다 구라라게 나한테.
예. 그렇죠.
예.
그러면 이제 다음에 딱 해가지고 5km 땡겨버리면, 예,
사장님, 누가 막 이거 비싸다 그러면은, 예를 들어 저를 빗대어서 말씀하세요.
예, 예.
저는 이거 돈 빼먹고 넘어버렸어.
이제 빼먹고 넘고, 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엔진 그 보호하고 오래 타면 이제 한 10년 타면 그냥 다 복구되잖아요.
예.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요.
예,
제가 요 달기, TCB 달기 전에는 기름을 다 썼어요.
예, 예,
1600을 밑으로 올리면 기름을 다 썼어요.
예. 4,500리터.
모자라, 모자라 하고 생기름 내 돈 내갖고 생기름 떼고 그랬는데, 요 DC100 달고 맨 처음에는 별 차이 안 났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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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게 가면 갈수록 이제 남아.
예,
이게 다 똑같이 1600을 했는데도 기름이 400, 500 이렇게 남아요.
예.
리터가.
아, 그러면 많이 남네.
그게 내가 지금 사장님한테 말씀하시잖아요.
예,
이게 누가 옆에서 뭐, 에이, 너무 비싸다 그러면 나중에 그 사장님 진짜 고맙습니다.
예,
이 말 나올 거라고 주위에 아는 그 사람 했는데, 처음에 초창기에 스카니아 했는데 그것도 650이 했다고 말하면서 말하면 다 놀랄 겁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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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이제 최고 연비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. 딱 기술을 이어가지고.
예, 예를 들어 뭐 650에다가 연비 5까지 빼본다.
예,
그러면 이제 상품화가 눈에 확 들어와 버리죠, 이제.
그렇죠. 그 거짓말이 먹고 가서 팔라고 물어보라고 하면 그냥 끝나버리잖아요.
예, 예,
예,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.
예. 예, 그래요. 그러면 최대한 빨리 해요. 그러면 기름 조금이라도 더 아끼게. <laughs>
<laughs> 공장에 오다 해놨어요. 만들라고.
예, 왜냐하면 기름값이 지금 계속 올라보니까 나는 그나마 좀 신경 덜 쓴 편인데 다른 사람들은 다 미쳐버려 그래요, 지금.
예. 아니, 다른 사람 미치면 <laughs> 디시백 달라고 하면 되지. <laughs>
하라고 한뒤 지금 일이 없어하고 돈 여유가 없어 보니까.
어차피 사장님도 카드 끌고 있잖아. 다른 사람도 카드 끌고 되지.
예, 아, 나 그 이야기도 했어요.
예,
카드로 끄사라.
예,
그러면 그달 그달 세이브 된 거, 그걸 그 카드값 낸다고 생각하면 된다.
그렇죠.
맞잖아요. 내 말 맞잖아요.
예, 맞아요.
할부가 예를 들어 뭐 10개월 끄셨다.
예,
그러면 그달 그날, 그달 그달 내가 기름 아낀 그 세이브된 그 금액, 그 남긴 금액으로 카드값 내가 메꾸 나간다고 생각하면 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또 그걸 그렇게 생각 안 하더라고, 사람들. 그런 말을 해줘도.
아니, 앞에 연료절감기나 와류기나 이런 오만 거 다다가 다 실패봤거든.
예.
본전도 못 하거든.
예.
그러니까 그게 당해봤던 사람들이 움츠리는 거야. 또 속으면 어떡할까.
그러죠, 그러죠.
근데 안 속는 사람이 이제 올바로 효과 내는 사람 몇 명만 나와버리면 분위기 싹 잡히죠.
예. 이게 저는 이제 사장님 뭐 직계 세우려고 말한 게 아니고, 나는 내가 처음에 했고, 초창기 했고, 내가 또 해보니, 내가 이제, 이게, 태영이가 연료 절감기가 달려있는 차예요, 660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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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60, 예,
예, 연료 절감기가 달려있어갖고, 내가 항상 걔보다 한 400, 500을 내가 기름 더 썼어요.
예, 예,
그 TC100 달기 전에는.
예,
그리고 내가 DC100을 달고 나서는 내가 쟤보다 더 400, 500을 덜 써.
그럼 1000이잖아.
예.
1000이면 150만 원이잖아요.
그니까요.
예,
그래서 저 동생이 꼬라지 나고 그렇게 단 거예요.
예, <laughs>
그래갖고 저 동생이 열받아고 단 거예요. 지금 지풀 지가 죽어본 거예요. 설마 그랬는데, 아씨, 너 나하고 같은 사무실이지 않냐?
예,
형 어디 어디 다니는지 뻔히 알잖아. 어?
예, 그렇죠.
너 내가 매출 얼마인지 알잖아. 니 얼마인지 내가 알고.
예,
그러면은 너 기름 얼마 남았어? 그럼 다 썼는데요?
예,
형님은요? 나 430 남았다.
예, 예,
진짜요? 그래, 보여줘? 뭐 보여주면은, 와, 이거 아닌데? 아, 이거 아닌데. 왜냐면 내가 항상 400, 500을 더 썼는데, 그 전에.
예, 그렇죠.
지금 내가 역전해봤잖아요, 지금 반대로.
예,
연료 절감기까지 달렸는데도 비하고.
예,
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고민을 엄청 한 거예요.
예,
하고, 아, 형님, 자, 할랍니다. 저 달랍니다. 달랍니다.
예, 예,
해라, 해라. 그래갖고 한 거예요, 저 동생이.
그렇죠.
내가 해갖고, 만약에 효과가 없다고 하면 내 동생한테, 야, 조금은 있는데, 그닥 그렇게, 그닥 그저 근다.
그래,
그러면은 내가 말 안 할 거예요. 그리고 또 저 동생이 제 차를 또 운전을 해봤어.
예, 예,
악셀을 밟아보면 게 지하고 또 틀려. 지 차하고.
예, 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지가 생각할 때는, 아, 형님 이거 틀린데요. 그게. 그러지? 그러니까 이제 더 지가 몸으로 느껴보니까 달라고 발버둥 친 거였다니까요, 제 동생이.
예,
되게 연비에 민감한 애가 또 쟤예요, 또.
그렇죠. 발품팔하고 운전하고 있으니까.
예, 저 동생이 잘 사람들 믿지도 않을 뿐더러 내 말을 믿는데, 다른 사람들 말은 아예 귀뚫어도 안 들어요, 쟤는.
예, 그렇죠. 실력, 운전 실력이 있으니까 남하면 가소롭잖아.
온리 내 말만 들어요, 내 말만. 예. 예, 예,
최대한 빨리 만들어가지고 공장에 내가 학업으로 빼놔보니까.
예. 예, 일요일 날,
예,
그, 어차피 광양에다, 우리는 차고지를 광양에다 이앞전에 맨 처음에 태영이 달았던데, 그날 비 와갖고 뭐, 고강 밑으로 갔다면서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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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접 안 하니까 이제 고강 밑에 가서 싹싹 작업하면 돼.
예. 이게 우리 차고지 있는데, 거기서 두 대 거기다 나란히 대져 있으니까, 거기서 하게요.
예, 예. 그렇죠. 그렇게 하면 되죠. 거기서 하죠.
예.
제품 나오면 연락드리고 날라갈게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사장님.
네.
알겠습니다. 예.
네.